놀랍게도 이 조합은 사기적입니다. 버번 위스키는 바닐라 캐러멜 단맛이 축복이라고들 하죠. 하지만 더 중요한 풍미적 축복이 있습니다. 바로 라이 위스키의 스파이시함입니다. 버번 주재료 옥수수는 묵직하고 달콤합니다. 반대로 라이 위스키는 호밀의 스파이시하고 톡 쏘는 맛이 강렬합니다. 그런데 이 둘을 섞어버렸습니다. 직원의 실수로 탄생한 위스키 와일드터키 마스터킵 Unforgotten. 과연 맛있을까요? 향. 우선 향은 건초, 그리고 바닐라 향 살짝? 그 다음에 민트 향이 나네요. 맛에서는 약간 그 화사한 달콤함과 묵직한 달콤함이 같이 느껴지네요. 보통 이런 경우는 없고 한쪽으로 치우치는데, 그리고 그 달달함을 스파이시함이 잡아주니까 전반적으로 밸런스가 진짜 좋네요. 저는 사실 23만 원에 두 병을 샀는데 후회 없습니다. 약간 버번이 단조롭다고 느껴지신 분들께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맛있는 위스키 정보 원하시면 구독 누르면 오늘 하루 행복!